예, 사랑채, 행랑채. 예, 이제 스레트 내리고 나서 깨끗이 치워야지. 아이고. 집에 들어가서 쓰레기도 태우고 저 화장실도 치우고 가지고 지금 그렇지. 예. 문짝은 어저께 다 태우고, 아이고, 싹 치웠네. 간간히. 아이고. 아버지 있을 때는 그렇게 못 치우고 있으니까 이제 내가 이제 와서 치워야지. 아이고. 쓰레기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온다. 어마어마하게 나와. 아이고, 이게 다 쓰레기지 뭐야 이게. 아이고. 태화도 한도가 있는 것이고 이게. 아이고. 자주 와야 되는데 자주 올 형편이 못 되고 세상에.